아, 허리 아파. 잠깐. 나 잠자리 좀 더 날리고.
오, 두근두근해 무.
근데 나 이거 다른 거 안 해봤는데? 이천이 아울렛 한번 해봤어.
카드가 나오는 곳에서 받아줘 무. 통신 중.
안 해봤네.
잠깐만 기다려줘. 통신 성공. 좋아. 플레이하고 싶은 에디션을 선택. 힘내자. 라이브 중계를 해볼까? 내 차례야. 한 명의 라이브야. 설정. 너다운 모습도 선택하자.
플레이 방법을 선택하자.
분명히 찾을 수 있어. 세상에 단 하나 소중한 비밀을 나누는 그 순간 시작된 miracle. 너다운 모습도 나다운 모습도 분명히 찾을 수 있어. 세상에 단 하나 소중한 비밀을 나누는 그 순간 시작된 miracle. 너다운 모습도 나다운 모습도 분명히 찾을 수 있어. 세상에 단 하나 소중한 비밀을 나누는 그 순간 시작된 miracle. 코디 Change the live! 가자! 와! 코스메틱 존이에요. 레이! 리! 코스메틱 완벽해요.
나 못했네. 힘들어. 뭐야?
나도 모르는 비밀스러운 나!
눈이 건조해.
오늘의 코디는 miracle moon. 쿨하고 사랑스러운 그녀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을 거야.
아, 놓쳤어, 아까 중간에. 정신이 나갔어. 지금 힘들어서.
알고 싶어.
아, 약간 내가 지고 힘들어 지금 내가.
나의 비밀의 미라클. 네!
정신이 나갔어, 지금 힘들어.
마음을 활짝 열어.
어, 10개네, 아싸.
라이브 스타트!
그래? 아싸, 내가 이겼다.
그러니까 별을 많이 얻으면 좋은 카드를 줘?
아니?
이번 심사위원들이
카드는 이거 아직 아까 나온 게 끝이야. 아, 나 한 번 더 하고 싶은데. 동전경이 있나? 여기 있다.
나 현금이 없어.
나 있어. 만 원. 한 두 판만 더 할래. 나머지는 집에 가서 하고, 이천이 아울렛 가서 하고. 아, 여기서 정리하겠다. 아, 어차피 하나밖에 안 남았네. 아싸. 아싸, 이거. 내가 하고.
저거 싹 다 동전 나오는 거 아니야, 나머지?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 어.
이루어지길 바랐던 그 꿈은 태어나서 처음으로 찾아냈던 밤이었다.
갖고 있지 뭘.
아직 무엇도 정해진 건 없어.
아, 시끄러워.
맘 원하는 대로 그 어떤 선택을 해도 괜찮다는 걸 너에게 전하고파.
아, 딱 두 판만 더 할래.
세상에 단 하나 소중한 비밀을 나누는 그 순간 시작된 miracle. 나다운 모습도 나다운 모습도 분명히 찾을 수 있어.
이거 할까?
이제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야.
아야, 중복만 아니면 되거든.
느껴져 이렇게 강해진 마음이 언제라도 널
아야.
아, 이렇게 화면에 먼저 주는구나.
안아줄 수 있어.
어, 먼저 줘.
우리 꿈이 이뤄지는 순간에
어! 야, 야, 연속적으로 나오는데? 오!
귀여운데 프로필 필요해요.
서로의 곁에 시크릿
근데 웃긴 건 최애 빼고 다 나와, 지금. <laughs>
좋은 거야?
안 좋지. 최애 빼고 다 나오는데.
아니, 그 캐릭, 그 카드가 좋은
어, 카드는 이거 좋은 거야. 이거 한 턴밖에 안 될걸?
아,
와, 대박. 너무 귀엽고요. 이거 내 캐릭터로 할 수 있겠다. 아, 할까? 할까 말까? 아, 얘도 있네? 어, 이건 좀 해야 되는데.
운명의 샘사탕!
근데 이건
이건 이럴 수가!
커츠코로 먹겠다.
왔다!
커츠코에 맞춰. 아, 너무 귀엽다.
합격이다!
아, 이것도 귀엽다. 아, 이거, 아,
멋진 무대 고마워.
혹시 이런 거 하려고 하는 거 아니겠어, 이런 거?
마이캐릭터
아니야. 아, 이거다. 그렇지. 아이씨. 아, 아니다. 아이.
오늘의 결과 너무 또 놀러와.